아니, 마음가짐에 집중해.
33.2 경기 송미진 선수, 허진경 선수. 네.
하던 대로 하면 돼요.
잠시만요. 여기 막아요.
네네. 허리 세우고, 허리 세우고. 목깃 뜯어요, 목깃. 목깃 먼저 뜯어요, 목깃. 양손으로 뜯어요, 양손. 허리 세워요. 목깃 뜯고. 양손으로 뜯어야 돼, 양손으로. 그렇죠. 계속 뜯어요. 뒤로 넘어가면 안 돼요.
박성진 선수, 정동건 선수 지금 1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계속 뜯고. 양손으로 뜯어야 돼요, 양손으로.
박성진 선수, 정동건 선수 지금 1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허리 이용해서. 허리 이용해서. 양손으로 손을 감싸요. 양손으로 손을 감싸서. 손을 감싸요. 양손으로. 왼손 거기 잡고 있으면 안 돼요. 오른손 떼요. 오른손. 목깃부터 뜯어야 돼요. 허리 들면서 뜯어요. 허리 들면서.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요. 괜찮아. 다리 먹어. 다리 먹어. 어깨 세우고, 어깨 세워요. 어깨. 어깨. 어깨 세우고. 겨드랑이, 오른쪽 겨드랑이 파요. 오른쪽 겨드랑이. 오른쪽 겨드랑이. 브릿지. 브릿지 치면서 오른쪽 겨드랑이. 브릿지 치면서. 브릿지 치면서 한 발 브릿지. 오른쪽 겨드랑이 파야 돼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다시 리커버리 하면 돼요. 자, 아래로 밀어야 돼. 하이 가드 주면 안 돼. Shoulder bridge, shoulder bridge, shoulder bridge. 왼쪽으로 숄더 브릿지. 손 잡으면서.
김선일 선수 지금 바로 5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천동희 선수, 강동원 선수 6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왼쪽으로 숄더 브릿지.
여성 블루 64kg, 여성 블루 64kg 시합 인원은 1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괜찮아, 괜찮아. 자, 브릿지 치면서, 브릿지 치면서 하프 가드.
추지석 선수 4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코치.